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곡가 차은선 여러분 보고 싶어서 달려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시편 6편의 2절 가사를 살펴볼 텐데요. 여기서 2절이라는 거는 제가 시편 6편의 1절에서 10절 말씀을 1, 2, 3절로 나누어서 넣은 거거든요. 거기에서 노래에서 2절 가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네, 여기까지 제가 2절 가사를 했고요. 후렴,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네, 여러분, 뭔가 간절히 우리가 원하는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노력하고 그 길을 향해서 달려가야 되겠죠. 자, 기도도 열심히 하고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지 않을까요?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